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언어학적 수수께끼를 하나 풀어보려고 합니다. 고대 한국어의 어떤 특징이 지금의 일본어 발음을 만들었다면 믿으시겠어요? 마치 언어 탐정이 된 것처럼 사라진 소리의 흔적을 같이 한번 추적해 보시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이 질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미스터리의 핵심입니다. 한국어 목과 일본어 매, 딱 들어봐도 뭔가 관계가 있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결정적으로 기역 소리가 사라졌단 말이죠. 이게 그냥 우연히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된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여기에는 아주 체계적이고 놀라운 규칙이 숨어 있습니다. 자, 여기 명백한 증거들이 있습니다. 목은 매로, 석은 이시로, 땅은 타로. 공통점이 혹시 보이시나요? 맞습니다. 한국어 단어 끝에 착 달라붙어 있던 자음, 우리가 받침이라고 부르는 이 소리가 일본어로 넘어가면서 감쪽같이 사라졌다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가 추적할 첫 번째 아주 결정적인 단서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장, 사라진 소리의 미스테리를 펼쳐보겠습니다. 사건 현장으로 직접 들어가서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우리말의 특징인 받침부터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자, 다 같이 한번 발음해 볼까요? 목. 어떠세요? 마지막 기역 소리를 내면서 입이 자연스럽게 딱 닫히는 게 느껴지시죠? 이렇게 입을 닫으면서 소리를 끝내는 것. 이게 바로 받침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일본어는요, 완전히 정반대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개음절이라는 건데요. 모든 음절이 아, 이, 우, 에, 오 같은 모음으로 끝나기 때문에 발음이 끝날 때까지 입이 계속 열려 있어요. 매 하는 것처럼요. 바로 이 닫는 소리와 여는 소리의 충돌, 여기서부터 모든 미스터리가 시작되는 겁니다. 한쪽은 입을 닫아야 하고 다른 쪽은 열어야 한다. 이 둘 사이의 간극을 대체 어떻게 메웠을까요? 자, 입을 닫거나 열거나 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줄 아주 결정적인 이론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고문헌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해코의 1336 데이터 법칙이라는 겁니다. 이 이론은 마치 우리의 수사를 이끌어줄 프로파일러처럼 받침 있는 단어가 일본으로 건너가면서 어떤 변화를 겪었는지 아주 체계적으로 분석하게 해주는 거죠.
이 흐름도를 보시면 단어의 여정이 한눈에 그려집니다. 고대 한국에서 막처럼 받침을 가졌던 단어가 일본으로 건너가요. 하지만 일본의 열린 입 구조에는 영 맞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결국 받침 기역을 떼어버리고 마라는 새로운 형태로 정착하게 되는 겁니다. 살아남기 위한 언어의 적응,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자, 이론은 충분히 들었으니 이제 해코의 데이터 법칙이라는 돋보기를 들고 실제 역사적 증거들을 살펴보면서 사라진 소리의 흔적을 직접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표가 바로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고구려의 관직명 막리지를 한번 보세요. 첫 글자 막에 있던 기역 받침이 일본으로 가면서 그냥 사라져버렸어요.
그래서 마리가 된 거죠. 목지국의 목도 모가 되었고요. 심지어 마립간은 립의 비읍이랑 칸의 니은 받침이 둘 다 탈락했습니다. 패턴이 정말 명확하게 보이죠?
막, 미, 지 사례를 좀 더 깊게 들여다보면요. 막 하고 입을 딱 닫는 이 소리가 일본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어색하고 발음하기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을 쓴 거죠. 발음의 걸림돌이었던 기역 받침을 과감히 떼어버리고 훨씬 부드럽게 발음되는 마리라는 형태로 바꾼 겁니다. 이게 바로 언어적 적응의 결과인 거죠.
이런 규칙은 일상 단어에서도 똑같이 나타납니다. 목은 메로, 석은 이시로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아주 재미있는 예외가 하나 등장합니다. 자를 뜻하는 척을 보세요. 일본어 샤쿠에서는 기역 받침이 사라지지 않았어요. 대신 모음 우를 빌려서 쿠라는 새로운 음절로 당당하게 살아남았습니다. 소리가 살아남기 위해 진화를 한 셈이죠.
좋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사건의 전말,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쭉 살펴봤어요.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소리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그 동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해코의 이론은 그 이유를 아주 간단 명료하게 세 단계로 설명합니다. 첫째, 더 잘 들리기 위한 원리. 둘째, 더 안정적인 발음을 찾으려는 현상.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이 결국 새로운 환경에 적응한 결과라는 겁니다. 첫 번째 원리는 정말 실용적인 이유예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옛날 시끌벅적한 시장 한복판이나 전쟁터에서 누군가를 부른다고요? 석 하고 짧게 끝나는 소리랑 이씨 하고 길게 열리는 소리 중에 뭐가 더 멀리, 더 명확하게 들릴까요? 당연히 후자겠죠. 안으로 가두는 받침 소리는 소통에 방해가 되니까 자연스럽게 버려졌다는 겁니다.
자, 그럼 받침이 사라지고 난 다음엔 어떻게 될까요? 목에서 기역이 사라지면 모가 남잖아요. 근데 이 모라는 소리가 어딘가 좀 불안정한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일본어에서 가장 발음하기 편하고 안정적인 소리, 예를 들면 에 같은 소리로 자리를 옮겨서 정착하는 거죠. 매가 된 것처럼요. 마치 새로운 동네로 이사가서 적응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훨씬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목처럼 입을 닫는 소리는 에너지가 안으로 뭉치는데 매처럼 입을 여는 소리는 에너지가 바깥으로 시원하게 뻗어나가죠. 결국 언어는 더 효율적이고 더 강력하게 소통하는 방식을 선택한 셈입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 작은 소리의 변화가 단순히 발음의 문제를 넘어서 어떻게 두 나라의 역사와 신화까지 연결되는지 그 거대한 그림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 모든 변화는 언어가 잘못되거나 퇴보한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뿌리가 같은 단어가 일본이라는 새로운 토양에 맞게 아주 정교하고 논리적으로 적응하고 진화한 결과라는 거죠.
그리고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본 막리지라는 단어가 혹시 일본의 축제 마츠리의 어원이 된 건 아닐까요? 마립칸이 신을 부르는 호칭 미코토로 이어진 건 아닐까요? 데이터는 아직 우리가 파헤치지 못한 두 문화 사이에 깊고 오래된 연결고리가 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